응? 안녕하세요. 몸마음티비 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단전 호흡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단전과 차크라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것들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차크라를 조금 더 보편적으로 편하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말로는 똑같은 것이 단전이라고 표현이 되는 겁니다. 결국은 다 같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의 모든 세포가 다 단전이 될 수 있어요. 우주와 소통하고 에너지가 확장되는 에너지 코어가 바로 단전이고 차크라거든요. 그 중에 에너지가 모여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일곱 개의 차크라와 십삼 단전은 그 해당 차크라 단전에 에너지가 다 차게 되면 유통이 됩니다. 기운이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곱 개의 차크라가 모두 열린다고 표현을 하죠. 일곱 개의 차크라가 열리게 되면은 쿤달리니가 이제 깨어나서 에너지가 이렇게 척추를 타고 올라가게 되는 거죠. 에너지가 타고 올라가는 형상을 표현한 게 바로 이렇게 뱀이 또아리를 틀고 올라가는 쿤달리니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는요, 타고 올라가서 백회 이 크라운 차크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몸에서 돕니다. 이렇게 돌게 돼요. 이게 바로 소주천, 예, 소주천이 되는 거죠. 기운이라는 것은 보이지는 않지만 물질이 잘 움직이고 잘 돌아가도록 하는 근본적인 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도 오장육부가 잘 돌아가려면 이 기운의 막힘이 없이 잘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크라나 단전이라는 것은 영적인 깨달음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을 위해서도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일곱 개의 차크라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몸통의 가장 아랫부분에 있는 뿌리 차크라, 천골 차크라, 태양신경총 차크라, 가슴 차크라, 목 차크라, 제삼의 눈 차크라, 크라운 차크라, 이렇게 일곱 개의 차크라가 주요 차크라라고 합니다. 뿌리 차크라는 가장 아랫부분 회음부에 위치하고 있고 우리 몸, 육체, 생명력과 관련이 깊습니다. 나무도 뿌리가 단단해야 안정적으로 크고 단단하게 자라나듯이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뿌리 차크라 부분의 에너지가 단단하고 밝게 자리하고 있어야 안정적인 육체와 생명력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흔들리게 되면 건강적으로도 많이 약하고 불안정한 감정 상태를 경험하게 되겠죠. 그 다음은 천골 차크라, 배꼽 아래 하단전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 차크라입니다. 척추 라인에서는 꼬리뼈 부분에 위치한다라고 해요. 이 부분은 자궁과 생식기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성적인 것과도 관련이 있어서 이 부분의 에너지가 약하게 되면은 성적 수치심이라던가 아니면은 오히려 성적인 것에 중독된다라던가 이런 성적인 문제를 겪게 되고, 그리고 질병으로는 생식기와 관련된 질병이나 여성분들 자궁근종 같은 것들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특히나 하단전은 우주의 에너지를 전달받는 가장 큰 에너지 그릇이기 때문에 이곳은 창의력과도 연관이 있는 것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룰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후 영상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명치 부분에 있는 태양신경총 차크라. 태양신경총 차크라가 의미하는 것은 야망, 욕심, 사회성, 행동력입니다. 이 명치 부분은 경락적으로 봤을 때 감정적인 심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할 때 가장 먼저 몸에서 반응이 나오는 곳이 어디죠? 네, 명치가 꽉 막히면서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나죠. 이럴 때 아무리 소화제를 먹어도 소용이 없는 게 실제로 음식이 얹힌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기, 기체한다고 하죠. 기운이 딱 뭉친 겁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을 때가 언제죠? 내가 원하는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가 욕심내는 것 혹은 내가 바라는 것이 있는데 그게 내 생각처럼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그래서 명치 이 부분에 있는 차크라가 의미하는 것이 욕심, 야망, 사회성, 행동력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했잖아요. 욕심이나 야망이 나쁜 것이 아니죠. 절대로 나쁜 게 아니고 반드시 우리가 어떤 꿈을 이루거나 발전을 이루기 위해선 필요한 것이 욕심이고 야망이고 그리고 그것을 행동하는 실천력, 행동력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적인 성공을 이루거나 어떤 발전을 이룰 때 이 부분의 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이 막혀 있게 되면 굉장히 의심은 많고 생각은 많은데 행동이 되지 않는다거나 내가 바라는 바는 굉장히 큰데 그만큼 행동력이 뒷받침되지 않기 때문에 자괴감에 빠지게 되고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는 경향이 있고요. 아니면은 반대로 과잉이 되는 경우에는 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욕심만 채우는 그런 쪽으로 발현되게 되겠죠. 그래서 명치가 많이 얹히고 답답하신 분들은 내가 바라는 것만큼 행동을 하지 못하고 있거나 내가 원하는 다른 것이 있는데 그걸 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결과를 너무 빨리빨리 원하기 때문에 욕심이 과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분들도 해당이 되겠죠. 신체적인 증상으로는 어떤 것들이 나타날까요? 예, 명치 부분에는 간하고 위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 불량도 오게 되고 명치 부분이 계속 뭉치고 뻐근하고 아픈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간으로 이 부정적 에너지가 미치게 되면 분노 조절 장애, 자꾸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비꼬게 되고 간이 안 좋아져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차크라는 가슴 차크라인데요. 단전으로도 중단전을 의미하고 이 부분은 단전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가슴 차크라는 사랑이죠. 네, 사랑이어서 타인을 이해하는 마음이고 소통의 마음이고 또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는 타인을 이해하거나 타인을 사랑할 수 없거든요. 내가 나를 얼만큼 사랑하고 있는지를 이 가슴 차크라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적인 밸런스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에너지가 부조화되고 약하게 되면은 신체적으로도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고 기운이 불균형하게 됩니다. 애정이 결핍된 마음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허하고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이런 마음에 대해서 계속 갈망을 느끼게 되겠죠. 그리고 그만큼 타인을 이해하는 마음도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 중심적인 사고를 하게 되는데 이기적이라는 뜻이 아니라 모든 사건들을 나 중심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나 때문인가? 내가 뭘 잘못했나? 라고 생각하게 되기도 하고 내가 뭔가 실수할까봐 자꾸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내 중심으로 모든 사건을 끌고 와야 직성이 풀리고 내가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야 소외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네, 그런 경향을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하는 마음이 떨어지게 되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게 돼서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그 다음은 목 차크라입니다. 천골혈이 있는 곳이에요. 목 차크라는 아무래도 말과 관련이 있고 커뮤니케이션, 소통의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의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 어, 소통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나의 감정이나 나를 표현하는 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자꾸 말을 안 하게 된다거나 아니면은 오히려 지나치게 말을 많이 하게 되면서 말실수를 자꾸 하게 되는 거죠. 내가 뜻하지 않게 자꾸 말이 헛나가게 된다거나 이런 부분도 목 에너지와 연관이 있고요. 목소리도 실제로 이렇게 많이 작고 목소리가 많이 떨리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면서 나를 표현하는데 적극적이지 못하고 발표 같은 거 잘 못한다거나 그냥 어디 모여서 처음 만난 자리에서 인사 같은 거 할 때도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수줍어하시는 분들 있죠. 나를 표현하고 드러내는 것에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이 목 차크라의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제삼의 눈 차크라예요. 여러분들이 마음 공부하고 영성 공부하면서 제일 욕심을 내는 부분이 이 제삼의 눈 송과체를 깨우는 거에 욕심을 많이 내시는데요.
어, 이 제삼의 눈 차크라는 직관력, 영적인 깨달음을 의미하죠. 상단전, 인당 부분이 해당이 되고요. 제삼의 눈이 인당혈이 있는 곳이라면 송과체하고는 약간 위치가 다릅니다. 그래서 송과체는 이 인당과 옥침단전, 우리 베개 닿는 부분 있죠? 그 중간쯤에 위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에너지의 막힘이 있다면 직관력도 떨어지지만 뇌 활동과도 관련이 있고, 특히 송과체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멜라토닌에 문제가 생기면 낮과 밤을 구분하지 못하고 생체 리듬이 깨지게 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가 몸을 이완시키고 휴식하는 데 필요한 호르몬이기 때문에 이완과 휴식이 잘 안 되고 매사에 좀 긴장된 몸도 마음도 좀 긴장이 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크라운 차크라는 백회 부분에 있습니다. 우리가 우주의 에너지를 받을 때 백회 부분으로도 많이 받거든요. 백회라는 혈자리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몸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열이 고열이 난다거나 이 명치 부분에 체한다거나 이랬을 때 백회 부분에 침을 놓거나 아니면 사혈침으로 피를 좀 내주면 순환이 확 되면서 순간적으로 문제가 해결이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 백회라는 부분은 우리 몸의 가장 높은 곳에서 뭔가 기운이 통하는 문지기 역할 같은 것을 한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차크라에서도 이 크라운 차크라가 영적인 깨달음과 우주의식을 의미합니다. 수련하시는 분들 보면 백회로 에너지를 받는다, 뭐 기운이 막 들어오는 게 느껴진다, 뭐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 몸에서 기운이 잘 드나드는 혈자리들이 있어요. 요 백회도 그렇고 이 손바닥에 노궁혈, 그리고 발바닥에 있는 용천혈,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어서 대주천이라고 하는데요. 레이키 쪽에서도 이 기운의 문으로 기운을 받아들이고 닫고 하는 것들이 과정 속에 있더라고요. 이 부분에 기운이 막혀 있게 되면 우리 몸 전체 기운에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각각의 에너지 코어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것을 단전으로 설명하면 십삼 단전이 되는 거고, 앞에서 얘기한 일곱 개의 차크라와 거의 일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을 세 가지 에너지 중심 코어로 설명해 놓은 것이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 이 세 가지 단전이 되는 거고요. 하단전은 배꼽 아래 성문혈을 중심으로 위치해 있고, 중단전은 여기 옥당 단전을 중심으로 위치해 있고요. 상단전은 인당단전을 중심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차크라를 한 두 개 정도씩 묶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하단전의 기운이 부족하면 우리의 육체가 건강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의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는 하단전에 탁기가 없이 에너지가 가득 차 있어야 되고요.
사람들 간의 문제, 인간관계 이런 것들이 원활하기 위해서는 중단전이 밝아야 합니다. 중단전이 밝은 분들은 사랑으로 가슴이 가득 차기 때문에 이 사랑이 흘러 넘칩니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다 못해 남을 사랑하게 되고요. 말 한마디를 해도 굉장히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 사람의 심금을 울리고 감동을 줍니다. 그래서 노래를 하시는 분들 중에도 노래만 들었는데 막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는 그런 노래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중단전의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신 분들인 거예요. 우리 주변에 다른 사람 얘기 잘 들어주고 그 사람한테만 내가 얘기를 하면 뭔가 이렇게 이해받는 느낌이고 가슴이 막 뭔가 안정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 중단전, 가슴 차크라, 이 가슴 차크라가 열려서 사랑이 넘치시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인 거예요. 상단전이 발달한 사람들은 직관력과 영적 능력이 뛰어나죠. 직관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분석력이 좋겠죠. 그래서 뭔가를 이론을 만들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인류를 발전시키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상단전의 에너지가 좋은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원하는 특별한 부분의 에너지를 발달시키는 것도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이 에너지들 간의 균형이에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내 하단전이 많이 발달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육체적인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운동선수들, 네, 운동하시는 분들이 하단전이 많이 발전돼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분들 중에 중단전이나 상단전은 되게 에너지가 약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떨까요? 그런 분들은 너무 육체적인 것에만 집착하게 됩니다. 타인에 대한 이해나 직관적인 부분이 떨어지게 되면은 운동은 잘할 수 있지만 그 외에 다른 부분에서 굉장히 취약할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 운동선수들 중에서도 월클 있잖아요. 월드 클래스 세계적인 운동선수들 보면 굉장히 리더십도 좋고 머리도 되게 똑똑하세요. 그런 분들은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의 이 에너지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중단전은 굉장히 발전돼 있는데 하단전과 상단전이 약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나 이 포, 포용력이나 이런 마음은 굉장히 큰데 하단전이 약하니까 내가 몸이 너무 안 좋은 거죠. 골골골골하고 맨날 내가 몸이 약해. 그리고 상단전이 약하니까 뭔가 돈에 대한 직관력 같은 것들이 떨어져서 돈으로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한 공감이나 연민이나 이런 거는 너무 많고 이런 거와 관련된 재능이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 막 감동을 주는 음악가나 예술가인데 하지만 나는 몸도 되게 약하고 경제적으로 되게 가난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여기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죠.
이 상단전은 굉장히 발전, 발달돼 있는데 중단전이나 하단전이 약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직관력은 너무 뛰어난 거예요. 직관력은 너무 뛰어난데 타인에 대해서 공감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그러면은 이 직관력을 이용해서 안 좋은 경우는 사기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머리는 굉장히 비상한데 그것을 인류를 위해서 쓰지 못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리고 상단전하고 중단전이 같이 발달돼 있다. 그러면은 이 뛰어난 머리와 직관력 그리고 인류애를 통해서 어떤 큰 대학자가 될 수 있죠. 그런데 하단전이 약하면 몸의 건강은 굉장히 약해서 몸은 굉장히 약한 그런 대학자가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의 조화가 굉장히 중요하고 균형 있게 에너지가 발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직관력을 깨워서 뭔가 부자가 되고 싶어서 혹은 영적인 깨달음을 빨리 얻고 싶어서 이 제삼의 눈이나 송과체만 깨우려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몸에서 그 에너지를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있어야지만 그 기운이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하단전, 뿌리 차크라, 천골 차크라 이쪽의 에너지부터 먼저 채우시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오시는 그런 수련법을 하시면서 전체적인 에너지의 균형을 맞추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를 채우고 에너지를 깨우는 것에 있어서 가장 선행돼야 될 것은 바로 나에 대한 사랑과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사랑하는 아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아이를 너무 사랑하면 어떻게 해주죠? 네, 좋은 것만 먹이고 좋은 말만 해주고 예쁜 것만 입혀주겠죠. 그리고 깨끗이 씻길 거고 좋은 것들만 해주려고 노력하겠죠. 나 스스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면 나에게 좋은 거, 건강한 것만 먹이고 좋은 말만 해주고 좋은 것만 보게 하고 좋은 말만 듣게 하고 뭐 운동 같은 거 해서 건강하게 단련도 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 하지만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건강하지 않은 음식 아무거나 먹고 아무거나 보고 아무 생각이나 하면서 그렇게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기운을 밝힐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요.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행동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기운을 밝게 하는 행동들이에요. 우리는 우주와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고 우리는 현실을 창조하는 창조자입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